아, 열심히 준비했는데 맨날 낙제야. 이번 시험만은 제발. 해결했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대체 어떻게 해결했다는 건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2022년 <clears throat> 쥐띠분들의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쥐띠 운세 좀 어떨까요?
올해 유년에는 이 종합적으로 이 쥐띠분들을 보면은 그동안의 이 수익이라든지 좀 지난해 비해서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올해 임인년에는 그다지 나쁜 기운은 없어요. 괜찮아요.
의외네요.
예, 이제 제가 본 바로는 그렇게 나와요. 이제 드는 이제 삼재에 쥐띠분들이 올해 이제 삼재도 이제 들어왔잖아요. 근데 많이 이제 낙하됐던 이제 운세 자체가 올해 유년에 들어서서는 그다지 나쁜 기운은 없고, 또 뭐 창업이라든지 뭐 새로운 뭐 사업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뭐 하시는 경영이라든지 반신반응해요. 무해무득하게 잘 넘어갈 수 있는 한 해가 되는 거고, 반면에 이 쥐띠생들을 보면은 머리가 좀 똑똑하고 노련하거든요. 관찰력도 굉장히 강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삼재가 이제 걸렸다 하더라도 너무 이 삼재에 대해서 너무 의존 안 하시면 돼요, 쥐띠 여러분들. 왜냐면은 올해는 이 내가 얻게 됐던 이제 기운 자체를 다시 태양처럼 걷어들이는 해운년 때문에 그다지 나쁜 해운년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한 일, 내가 생각했던 새로운 혹시라도 아이디가 있든지 아니면 내가 새로운 일을 이제 창출한다든지 하면은 마음껏 전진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좀 세부적으로 나이별로 한번 여쭤볼 건데, 이 27살 쥐띠는 어떨까요?
예. 네네.
경자생.
27살 경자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청년, 초년의 성중이 돌았거든요. 근데 직장이 됐던 아니면 집 이사 변동이 됐던 다 괜찮아요. 괜찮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27세 병자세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이 태양을 거쳐서 많이 펼치고 나가면 괜찮고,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달부터 음력으로 석 달부터 음력으로 3, 4월, 5월까지는 변동도 이동도 할 것 같으면 빨리 하셔요. 이분은 나쁘지 않아요.
39.
금전적으로도 괜찮고. 갑자생분들은 올해는 조금 운이 꺾어지죠. 이분들은 조금 부부간의 이별수도 좀 조심하시고, 또 사람과의 구설 망신살, 또 서로상에 우리가 간청 일은 아니어도 관공서 같은데 하시는 일에 서로로 도장받고 사인받은 거 신중하게 판단 잘 하시고, 좀 관재가 많이 보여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39살 갑자생 이 쥐띠분들은 올해는 조금 눈높이만 조금 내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51살 임자생분들.
임자생들은 올해 건강 조심하세요. 올해 투자하지 마세요. 변동하세요. 이동하세요. 근데 가정사에 소리 날 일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1년을 두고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잖아요. 그러면 임자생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남자분들, 임자생 남자분들은 올해 가정에도 조금 많은 좀 전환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좀 건강적으로 관재수, 투자, 그리고 인간 너무 믿지 마세요. 임자생 쥐띠분 여러분, 올해는 돌다리 뜯고 건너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63세 경자생분들.
이분들은 욕심이 많아. 아, 이분들 욕심 많고 올해는 가정적으로, 자손들 쪽으로 좀 경사일이 있겠네요. 후반기에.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올해 내가 뭐 투자나 내가 뭐 변동할 일 있고 뭐 내가 생각했던 거 계획했던 거 할 일 있다 그러면은 가을쯤에 하세요. 경자생 여러분들은. 올해 경자생 분들은 삼재가 유년에 삼재가 들었다 하더라도 나쁜 기운은 없어요. 그러니까 경자생 여러분들 누구나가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들으면 건강이 제일이잖아요. 그래서 삼재 바람 그다지 치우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자생 여러분들은 올해 유년에는 운이 굉장히 좋다고 봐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선생님. 진짜.
너무 오랜만에 뵙네요.
네. 근데 오랜만에 뵌 것 같은데 한 지난주에 뵌 것 같아요, 선생님.
네. <laughs> 저도요.
<laughs>
<laughs> 하여튼 네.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기다렸을 텐데 오늘 첫 영상은 띠별 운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네.
2022년에 쥐띠분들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네. 제일 중요하죠. 이제 벌써 21년이 엊그제 같은데 22년의 띠별 운세를 또 말씀을 드려야 되고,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게 나이도 먹고 너무 오래 기다리셨고 또 가끔가다 전화도 오세요.
그러니까요.
유튜브 촬영 언제 하시냐고.
네.
조금만 기다리시라고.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일단은 내년에 이제 띠별 운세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96년생 이제 병자생 27세죠.
네.
삼재가 들어오네. 아유, 이놈의 삼재는 왜 이렇게 금세도 돌아오는지. 삼재가 들어오는데 우리 96년생 이분들은요, 금전운이 굉장히 약해져 있어요. 금전이 좀 약해져 있고, 지난해에는 그래도 좀 활동도 열심히 하시고 또 뭔가 또 시험도 준비하시고 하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 올해는 그 운이 조금 약해져서 특히나 금전운에는 조금 절약을 좀 하셔야 되고, 자기 발전을 굉장히 하시는 시기로 보시면 돼요. 욕심을 많이 내거나 이러면은 조금 실망을 많이 하신다 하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재테크나 이런 것도 참 좋기는 하는데 이분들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운을 많이 노리셔야 되고요. 하반기에도 취업도 되고 하신다 하니 상반기에는 뭔가 준비하고 자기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특히나 음력으로 1월, 2월 중에는 구설수가 있고요. 돈 나갈 일이 있다고 하시니까 요때는 정말 좀 금전을 좀 아껴서 쓰시고 귀가 얇아지는 시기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감언이설에 이렇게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되고 조금 아직 젊잖아요. 젊으시니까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시기가 되셔야 될 거고, 음력으로 4월 정도부터는 그래도 내가 조금 운이 풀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조금 준비를 좀 하시는 시기로 상반기는 보내시면 좋고요. 자, 이제 84년생 갑자생들 이제 39이죠. 39 벌써 되셨네요. 우리 84년생들이. 이분들도 이제 지난해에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을 수도 있어요. 이분들도. 근데 이제 구설수하고 시기 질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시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 이제 타고난 머리도 좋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같은 또래보다 또 같은 입사를 했던 친구들보다 발전도 빠르고 내가 뭔가 성취해 놓는 것도 굉장히 빠르신 분들이 많아서 아마도 구설, 시비, 질투 이런 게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고, 또 삼재가 들어오긴 하지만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재주가 발동을 하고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뭔가 만들어내는 일 하시는 분들은 요 해에는 괜찮다 하시니까 음력으로 특히 1월 중에는 뭔가 이렇게 선택이 돼서 뭐 영업을 하시든 내가 뭔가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시든 한 분은 채택이 된다 하시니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 하시는데, 지인과 금전 거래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 지인과 금전거래 하시면 그냥 좋다 생각하시면 드려도 되지만 그걸로 인해서 1년을 갖다가 내가 속상해하고 달라고 하지도 못하고 또 그분에서 또 나오지도 않고 하니 그런 부분들 때문에 내가 좋은 운기가 조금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지인과의 금전 거래는 안 하셔도 되지만 상반기는 전반적으로 길한 운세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72년생 51살 되셨죠. 임자생들 그렇게 운이 나쁘지도 않았고 또 좋지도 않았고 이러신 분들도 지난해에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삼재가 조금 기운이 있어요. 삼재를 좀 타실 수 있거든요. 삼재는 누구나 다 나이가 있기 때문에 삼재에 해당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고 또 굉장히 힘든 사람이 있고 죽을 만큼 힘든 사람이 있고 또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하지만 뭐 돌아가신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삼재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시기인 건 맞아요. 또 역마운이라 해가지고 돌아다니면 그거를 이제 우리가 개운하고 비방을 좀 알려드리자면 72년생들의 임자생들의 삼재를 좀 넘어갈 수 있는 거는 돌아다니셔야 돼. 역마운이 돌아서 돌아다니시면 영업에도 성취가 되시고 내가 하는 일에도 굉장히 발전이 많이 된다고 하시니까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는 그런 시기는 될 수는 있어요. 허나 여행 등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뭐 회사에서도 출장을 많이 가신다거나 그러시면 성과를 내고 또 여행을 통해서도 가정 불화가 조금 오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행을 통해서도 그 기운들이 많이 낮아질 수 있거든요. 요게 이제 비방이 될 수 있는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건 이제 분명 띠별 운세니까 배우자의 외도가 있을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어요. 상반기 때 그런 거를 조금 넘어가시려고 하면 여행이나 이런 거를 좀 다니시면 좋고요. 또 사고수 이런 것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 가셔라도 좀 비방을 한다든지 개운을 하신다든지 하는 그런 나이가 해당이 되시니까 그걸 조금 넘어가시면 되고요. 2월 중에 좋은 소식이 오신다 하셨어요. 2월에 음력 2월에 뭐 진급을 하시던 뭐 계약이 성취가 되던 뭐 이런 부분들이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시니까 상반기에는 그다지 나쁘지 않아요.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 배우자 외도 또 하나 돌아다니시면 삼재에서 조금 벗어나실 수 있는 역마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노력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60년생 경자생이 63세죠. 이분들이 이제 그냥 보통의 해를 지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올해 이제 그 임인년에는 관공서 일이나 또 관청에 관한 일을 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운, 굉장히 진급을 많이 하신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으시대요. 또 그런 관련된 일을 또 배우시면 문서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관공서와 관련된 뭔가 계약을 따낼 수 있거나 뭐 나이가 많은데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나이 많지 않으세요. 한참 일하실 나이 분들이시거든요. 그 사회적 경험도 굉장히 경험치도 많으시고 하기 때문에 재물, 뭐 일 이런 것도 내 걸로 성취할 수 있는 그런 해가 상반기 해가 되실 수는 있지만 가슴에 스크래치 나라 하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가슴에 상처가 있어라 하는 일이 뭐냐, 자녀로 인한 가정 불화, 자녀로 인해서 자녀들이 좀 속을 새긴다거나 이런 시기가 또 될 수 있는데 음력으로 한 4월, 5월경에는 건강검진을 꼭 해보셔야 될 질병이 발동하는 시기라고 하셨으니 그런 거를 조금 넘어가시면서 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좋은 거 반, 안 좋은 거 반. 요거는 이제 삼재운으로 들어가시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셔서 관리를 하시면, 특히나 관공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큰 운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시니까 꼭 성취를 하시기 바랍니다. 48년 무자생 74세 되시는 분들이요. 지난해까지도 조금 무슨 건강에 혹은 뭐 몸에 건강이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몸에 칼을 대시거나 수술하고 넘어오실 운세였거든요. 근데 올해도 그게 이어져서 건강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 시기가 맞아요. 큰 아니면 예를 들자면 암이 있었는데 암이 전이가 되거나 뭐 이럴 수 있는 시기라고 하시니까 건강 관리 알아서도 잘 하시고 치료 잘 하셔야 되는 시기고요. 자손이 계시다면 자손의 식구가 늘어나거나 손자를 보실 수 있는 시기라고 하세요. 이것도 또한 기쁜 일이지요. 반면 건강은 이렇지만 자손이 번창하는 시기라 하시니까 그리고 굉장히 좋고요. 남과 다투어선 절대 좋은 일을 보실 수가 없어요. 남과 다투어서는 구설도 있고요. 또 법원 경찰서 갈 일이 생긴다고 하시니까 좀 양보하시고 다투고 욱하는 거는 좀 워워 하시는 게 좋고요. 동남간 방향으로 가시면 귀인의 운과 내가 투자를 할 곳이 있다고 하시니 그쪽으로 상반기에는 한번 가보셔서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동남간으로 가셔서 투자처를 한번 찾아보시면 그것 또한 재물을 늘리는 데 하나의 방법이 되실 수 있고요. 이 무자생 분들은요, 건강만 신경 쓰시면 되고 또 재물은 늘어나고 또 자손이 늘어나고 하는 시기긴 하지만 절대 남과 다투어서는 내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하시니까 그것만 명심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되게 오래간만이다. 그죠?
네, 잘 지내셨죠, 선생님?
예. <laughs> 예, 백신 맞고 죽을 뻔했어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에요.
이번에 그때 이제 띠별 운세 모자랐던 부분들, 쥐띠 운세죠?
예. 예. 예.
네.
쥐띠 운세. 임인년은 삼재가 들어옵니다. 하지만 그래도 조금 기대를 할 수 있는 좋은 삼재로 들어온다는 점.
복삼재인가요?
복삼재에 가깝지요. 예. 자, 좋은 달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쭈르륵 좋습니다.
오.
이 달에 해당되는 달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이 좋고요. 특히나 27살 병자생, 39살 갑자생, 63세 경자생 굉장히 많이 좋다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영업자 직장인들에게 부와 명예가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사업하시거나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 여기저기서 귀인 발복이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투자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동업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조금 이분들이 힘들었다란 말이죠. 신축년 하반기에는 이 힘들었던 분들 금전에 이제는 회전이 되고 인덕들이 들어와서 다시 활기찬 기운으로 바뀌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장인 분들은 스카우트 제의나 승진 기회가 들어오고 연봉 협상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문서의 운도 들어옵니다. 문서는 꼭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계약서 작성, 내 직인이나 사인이 들어가는 거를 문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험 준비 중이신 분들 합격의 운이 들어오고요. 유학 준비 중이신 분들 유학 승인이 떨어지는 그런 운도 들어옵니다. 단 건강은 조금 유의해야 할 것이에요. 특히나 87세 병자생분들, 51세 임자생분들은 조심할 것.
내과 질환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걸로 보이고요. 27살 병자생분들, 이분들 혼인운, 연인운 이런 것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니 그런 거를 조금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자, 좋은 달을 얘기했으면 우리가 안 좋은 달도 있잖아요.
그쵸.
예, 5월, 6월 이때는 39살 갑자생, 51세 임자생분들, 주변 지인, 직장 동료, 상사, 동업자, 연인, 가족 간 말다툼을 조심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매사에 입조심, 또 입조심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변수도 있어요. 배려와 입조심만 한다면 1월, 2월, 3월, 4월에 이어서 행운이 내게로 올 수도 있다라는 것만 명심해 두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복삼재에 가깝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쥐띠인 분들이 어? 나 그럼 삼재풀이 안 해도 되나?
그래도 우리가 아까도 건강, 입조심 요걸로 조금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87세 병자생분들, 그리고 75세 무자생분들, 이분들이 후타로 조금 중간에 질병의 수가 들어오고 수술수가 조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 1, 2, 3, 4월 달에 모든 준비와 모든 검사 이런 것들을 하고 입조심을 좀만 한다라면 쭉 좋은 삼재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입조심을 한다 하더라도 약간의 불길한 기운은 삼재이기 때문에 살짝은 들어오니 정월달에 아니면 섣달에 조금 삼재풀이나 홍수매기 같은 걸로 조금 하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쥐띠분들 삼재라고 너무 움츠려 있지 마시고요. 섣달까지 조심을 하셨다라면 1월달부터는 힘차게 앞만 보고 달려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2022년도 임인년의 쥐띠들 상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요. 쥐띠들 보면은 올해는 드는 삼재가 들었고요. 상복 입을 수 있는 조객살이 든다 그랬죠. 그리고 작년부터 애정사의 문제가 들어있거든. 쥐띠들은. 그래서 어찌 보면 또 이게 해결이 될지 또 고민일지 그런 분들이 계실 거고요. 다 올해는요, 직감 예감이 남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쥐띠들 감각 있잖아. 타고난 감각을 잘 활용하신다면 하는 일이 더 돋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소띠, 용띠 분들이 귀인이고요. 다 이제 10대부터 80대까지 제가 쥐띠 분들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안 하면 혼내줄 거야. 앙! <laughs> 자, 먼저 15살 무자생, 공부는 들었으나 친구 문제로 집중이 안 된다. 좋은 것은요, 성적이 오를 수 있고 친화력이 있다. 안 좋은 거는 동성 친구로 인해서 입장이 난처할 수 있다. 여자는 여자친구, 남자는 남자친구, 뭔가 확실한 선이 필요하다. 게임 친구인지 공부 친구인지 그런 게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27살 병자생, 애정운 상승운이고요. 자, 이분들은요, 좋은 점으로 얘기한다면 미혼자는 천상 배필을 만나는 해예요. 그리고 안 좋은 점으로 얘기한다면 배우자나 부모의 갈등이 들었고요. 바깥으로 겉돌 수 있고요. 그리고 올해는 보기불수라 그랬잖아. 조객수. 음력 1월 달에 상가집 가거나 아니면 곡소리 날 일이 있어. 참고하세요. 39살 갑자생, 다 10년 백수도 취업할 수야. 참고 기다렸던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봐야 되고요. 좋은 점은 옛 친구, 학연의 인연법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라도 내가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일에 연관이 되거나 그런다면은 학연이나 지연 아니면 옛 친구를 찾아도 뭔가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안 좋은 점은 예민하게 굴지 마라. 새로운 환경이 기다리고 있는데 적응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예민하게 굴면 나한테 마이너스겠죠. 구독, 좋아요, 알람 안 하면 혼내줄 거야. 앙! <laughs> 51 임자생. 자, 이분들은요, 조상에서 주는 감흥이 남다르다. 돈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진작 들어왔다. 작년부터 하반기부터 들어와 있고 올해는 대박의 운이 들었거든요. 자, 좋은 점은 소띠, 용띠 기운이 돋고요. 땅, 토지, 부동산, 매매, 문서, 성사수가 들어와요. 자, 이분들은 부동산에 관심을 갖거나 부동산 공부를 해도 괜찮고, 부동산도 여러 가지잖아. 뭐 경매도 있고 이런 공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안 좋은 점으로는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을 구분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냉정해져야지 손해 안 본다. 그리고 내가 잘 나가는데 혹시라도 관재가 들면 관재는 빨리 풀어라. 관재는 재수 없으니까. 안 좋은 점은 관재 조심. 자, 63세 경자생들, 짧은 만남 긴 기다림. 사랑 기다리던 그놈은 온다. 사랑 때문에 늘 골치 아픈 분들 경자생들 많아요. 왜? 외롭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로맨티스트들이 많다 그랬잖아요. 어찌 보면은 눈물짜게 했던 인연의 재회운이 든다고 봐야죠. 자, 좋은 점은요, 이동, 이사, 매매운이 들었고요. 안 좋은 점은요, 상대를 믿지 말고 내 주먹을 믿어라. 소신껏 하신다면은 손해보거나 상처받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게 어떤 일이든, 뭐 애정사든 인간관계든 아니면 하는 일이든. 구독, 좋아요, 알람 안 하면 혼내줄 거야. 앙! <laughs> 75살 무자생, 가족 지인이 보기불수예요. 가족이나 지인 중에 누가 보기불수. 다 좋은 일은요, 못 받은 돈 받는다, 없다 생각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안 좋은 점은 배우자로 인해서 고통받을 수 있어요. 배우자가 어디 아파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요양원에 갈 건지 병원 치료를 해야 되는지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이제 배우자가 아픈데 이런 문제 때문에 고민할 일이 생길 것 같아요. 87 병자생, 만약에 이분들은 늙은 노모가 계시다면 이분들도 연세 많잖아요.
한복 입을 수거든. 호상이라고 봐야 되고요. 좋은 점은요, 그 곡소리에 우환이 사라진다고 봐야 돼요. 이분들은 곡소리 들어야지 액땜합니다. 나쁜 점은요, 고관절 조심하라 그랬거든. 넘어지면은 엉치뼈나 고관절 이것 때문에 많이 고통받을 수 있어요. 낙상 조심하세요. 다 지금까지 10대부터 80대까지 쥐띠분들 간략하게 좋은 점 나쁜 점 구분해서 말씀드렸고요. 논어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잘못을 고치지 않는 것이 곧 잘못이다. 우리는 늘상 잘못하고 살잖아. 또 모르고 지나가기도 하고. 잘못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속죄하는 거?
<laughs> 속죄? 속죄도 있지만 바로 인정하는 거. 바로 인정하면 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 수 있잖아. 그 인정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다 생뚱맞은 얘기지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잘못을 고치지 않는 것이 곧 잘못이라는 옛말. 다 인정하고 간다면 우리가 큰 잘못이든 작은 잘못이든 고칠 수 있겠죠. 지금까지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